여러분의 오싹한 토요일 밤을 책임질.
오후 여덟 시에 사청괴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청괴담에는 여러가지 괴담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라디오 채널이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괴담은 일본 애니메이션 괴담입니다.
그럼 제가 준비해온 괴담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도라에몽 다들 아시죠?
제 영원한 친구죠.
아, 친구예요. 괴담이네요. <laughs> 자, 도라에몽. 미래형 고양이 로봇인 도라에몽이 진구를 훌륭한 어른으로 만들기 위해서 머나먼 미래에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로 타임머신을 타고 오는 이야기인데요. 도라에몽은 예로부터 참 많은 괴담들이 있었어요. 오늘은 다뤄보진 않을 거지만 대표적이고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괴담 몇 개만 살펴보자면, 도라에몽의 발명자가 미래의 진구라는 괴담, 사실은 도라에몽의 주인공인 노진구가 자폐증 혹은 식물인간이라는 괴담, 도라에몽의 무한환생 괴담 등 참 많은 괴담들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아, 저는 들어본 적이 없네요.
이 중에서 도라에몽 무한환생 괴담, 이 괴담은 앞서 말한 두 개보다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괴담인데, 간단하게만 알아보자면, 혜성씨, 진구가 뭐죠?
친구 캐릭터죠?
네, 진구는 사람이잖아요.
아, 예.
사람은 어떻죠?
뭐 두 다리로 걷고,
네, 사람은 나이를 먹습니다.
아,
네, 결국 진구는 먼 미래에 나이를 먹고 죽게 돼요. 하지만 반대로 도라에몽은 뭐 엔진 오일만 잘 갈아준다면 평생을 잘 작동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진구가 죽기 직전 도라에몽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도라에몽, 내가 죽으면 미래로 돌아가서 잘 살아야 해 라고 말이죠. 뭐 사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냐, 도라에몽은 애초에 진구 소유의 로봇이 아니에요. 진구의 후손의 소유입니다. 진구의 후손이, 아, 우리 조상님 개 같네, 아, 이 도라에몽 그 노진구가 하는 우리 조상님 정신 좀 개조시켜줘봐 라고 해서 현대로 오게 된 거예요. 결론적으로 진구 입장에서는 이게 맞아. 도라에몽이 온 이유가 본인 때문이고, 본인은 이제 더 이상 살아갈 수 없으니까 다시 너가 왔던, 너가 원래 있던 그 미래로 돌아가서 내 후손과 행복하게 잘 살아라 라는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도라에몽이 후손과 몇 년을 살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도라에몽은 진구네 가족이랑 거의 수십 년을 붙어서 같이 살았어요. 도라에몽에겐 미래가 아닌 그냥 이 현재, 현재의 진구네 가족이 진짜 가족인 거야. 그래서 도라에몽이 선택을 합니다. 진구가 죽은 뒤에 타임머신을 타고 이동을 해요.
어, 혹시 그럼 다시 과거로 가나요?
네, 과거로 갑니다. 진구의 어린 시절, 진구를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서 진구에게 말을 건넵니다. 마치 처음 보는 관계인 것처럼 말이죠. 안녕, 난 도라에몽이야. 잘 부탁해. 라고요. 결국 도라에몽이 타임머신을 통해서 진구와 만나고 헤어지고를 반복하는 무한회귀가 형성된다, 만들어진단 말입니다. 뭐 이렇듯이 재밌는 설이 참 많아요. 이 컨텐츠가 뭐 반응이 좋다면 제가 나머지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메인으로 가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오늘의 메인 괴담은 도라에몽 의문의 음성이라는 괴담입니다. 도라에몽은 정말 수많은 극장판들이 있죠. 그 중에서는 명작이라고 불리는 것들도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철인군단이라던가 뭐 마법을 쓰는 극장판이라던가, 특히 철인군단 그거 정말 슬퍼요. 그거 지금 봐도 슬퍼. <laughs> 노래 아시나요?
<laughs>
첫 번째 별은.
아, 이제 이제야 들리네. 아, 아,
네, 그 노래 다들 아실 거야. <laughs> 무튼 그 중에서는 한국에는 반영되지 않은 진구와 동물혹성이라는 극장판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만 방영된 거죠?
그쵸. 이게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에서만 반영한 거기도 하고 저도 스토리는 잘 몰라요. 제가 못 봤어요. 어느 날 밤에 진구의 방에 이상한 핑크빛 연기가 깔리고 그 안에서 말하는 동물들, 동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진구와 친구들은 그 동물들의 도움으로 동물들만의 사회가 있는 외계 행성으로 가게 됩니다. 뭐 거기서 나쁜 침략자 집단이랑 싸워가지고 뭐 동물 행성의 주민들을 구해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영상의 후반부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혜성씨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싸.
이게 정확히 이제 영화 극장판 오십 분 정도에 나오는 거거든요.
어,
한번 잘 봐보세요.
にああ言われると気味が悪い森だね。俺は嫌だ。森の中なんか二度と入んないかんな。ジャイアン何を言い出すんだよ。やだ、絶対にやだ。ジャイアン。
네, 혹시 들으셨나요?
뭐요? 퉁퉁이가 떼쓰는 소리요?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퉁퉁이와 비실이가 말싸움을 하는 이 장면, 이 장면에서 귀를 잘 기울여 보시면 누군가의 신음소리가 들립니다.
ジャイアン何を言い出すんだよ。やだ、絶対にやだ。ジャイアン。
어때요? 들으셨습니까?
아, 이 목소리인가?
보통의 괴담들과는 다르게 이건 정말 실체가 있는, 실제로 극장에서 반영된 영화에서 나온 장면이에요. 일본 현지의 팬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이런 추측을 했다고 합니다. 이건 노진구의 목소리다. 톤이 비슷하다. 근데 잘 보시면 진구가 입을 움직이나요?
음, 그러진 않던데요.
네, 진구는 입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음 추측, 퉁퉁이의 목소리다. 근데 이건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퉁퉁이의 목소리랑 이 신음소리는 너무 다릅니다. 저도 이제 편집을 좀 오래 해봤잖아요.
네.
저런 실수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음향사고는 확실히 아닐 거라 생각을 해요. 무튼 무엇이 되었던 간에 참으로 상상력을 자극하는 재밌는 소재의 괴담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근데 진짜 괴담은 노진구의 전과 기록이겠죠?
어마무시하죠.
네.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혜성씨 거 들어봅시다.
혹시 여러분들은 바다 좋아하시나요? 쏘리. 네.
깊은 바다는 좀 무섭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매해 여름마다 가족들과 해수욕장을 놀러 갔던 추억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해드릴 괴담은 바다와 연관되어 있는 벼랑 위의 포뇨입니다. 혹시 포뇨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진짜 몰라요. 이름은 아는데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솔직히. <laughs>
간단한 줄거리는 신의 딸 포뇨가 남자 주인공인 소스케를 만나게 되면서 일어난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신의 아이와 인간 남자아이의 사랑 이야기인가요?
그쵸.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아름답고 귀여운 이야기를 담고 있죠. 하지만 그런 이야기도 괴담이 존재합니다. 작중에서 포뇨는 유리병에 갇히고 바다에 떠밀려서 해안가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 남자 주인공 소스케를 만나 그녀를 병에서 꺼내주게 되죠. 그 이후 소스케는 포뇨를 데리고 다니면서 섬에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포뇨는 소스케를 굉장히 좋아하게 됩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포뇨의 아버지인 후지모토에 의해서 포뇨는 다시 바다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후지모토는 포뇨를 집안에 가두게 되죠. 보신 적은 없다니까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이 후지모토라는 이 캐릭터가 작중에서 어느 한 우물에 신비로운 액체를 모으는 장면이 있어요. 그 액체를 모으면서 하는 대사가 하나 있는데요. 이 우물을 다 채우면 인간의 시대는 끝나고 다시 바다의 시대가 시작된다. 이런 대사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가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보는 시점에서는 우물이 그렇게 막 채워져 있지 않아요. 한 삼분의 일 내지는 한 사분의 일 정도 채워져 있어요. 그렇게 많이 채워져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괴담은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일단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포뇨가 아버지 후지모토에 의해서 갇혀 있었다고 했잖아요. 포뇨는 비눗방울에 갇혀 있게 됐는데 아버지가 고이 모아뒀던 그 신기한 액체를 사용해서 집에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아, 액체에 또 다른 힘이 있었나 보네요.
작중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포뇨가 이 액체를 사용하고 남자 주인공이 살고 있던 섬에 폭풍우와 쓰나미를 일으키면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원래는 아기자기하게 표현이 되고 귀엽게 표현이 돼서 그냥 아, 포뇨가 소스케를 만나고 싶어 하는 마음에 열심히 간구나로 표현이 됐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엄청난 공포죠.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그리고 그 시각에 소스케는 이제 자신의 어머니인 리사와 함께 폭풍우를 뚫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던 참이었어요. 집에 도착했을 때쯤에 포뇨가 소스케 앞에 나타나게 되면서 그 둘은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오랫동안 유지될 것 같은 폭풍우는 거짓말처럼 조용해지게 됩니다. 주인공의 집이 산 쪽에 있었는데 저 너머에서 누가 빛으로 모스부호를 보내는 걸 보게 됩니다. 그걸 본 어머니 리사는 저것으로 가봐야 된다며 소스케와 포뇨를 집에 놔둔 채 자동차를 타고 떠나게 됩니다. 밤이 지나고 날이 밝아오자 밖을 보니 엄청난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집 앞마당이 그냥 물로 채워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 앞마당 전체는 물바다다.
네, 전체 그냥 눈 앞에 그냥 그냥 물.
그 물 안을 관찰을 하게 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안에 보면은 약 데본기, 그러니까 아무튼 먼 과거에 살았던 해양 생물들이 그 바다를 헤엄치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기서 괴담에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냐면 이 포뇨가 이 쓰나미 힘으로 이승과 저승의 시간을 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배경되는 곳이 섬이거든요, 사실. 그 섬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폭풍우와 쓰나미에 의해서 죽었다.
네.
남자 주인공 또한 예외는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후 포뇨와 소스케 이 두 명은 집에 있는 장난감 배가 하나 있는데 포뇨의 마법의 힘을 통해서 크게 만들고 그 배를 타고 어머니를 찾아가게 돼요. 배를 타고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제 한 가족을 만나게 되는데 나룻배 아시죠? 이렇게 손으로 노를 저으면서 긴 나무배가 있는데 그 배를 타고 있는 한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갓난애기 한 명, 이렇게 세 명을 만나게 돼요. 그런데 조금 이상함을 느끼지 못했나요? 이미 섬이 잠겨 있는 상황에서 그냥 배를 타고 한 가족이 소스케 앞에 나타나게 된 겁니다.
이미 모든 게 다 물에 잠겼는데 어떻게 배를 구했냐 그 말인가요?
그것도 있고, 아, 제가 설명이 조금 부족했는데 되게 평온하고 이 시간을 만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대재앙 앞에 너무 평온했다.
그쵸. 굉장히 이질적인 한 가족을 만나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이 섬에 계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배를 타고 일렬로 행진해서 산 위에 어디 산장 거기로 가야 된다, 이런 대사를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분위기가 되게 이상한 게 섬이 물에 잠기는 그런 대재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굉장히 축제를 즐기는 분위기를 보이며 다들 웃고 노래 부르고 떠들고 무서운 분위기라기보단 우린 지금 이 시간을 즐기고 있어요 하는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굉장히 이상한 광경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어떻게 해석을 하게 되냐면 사실 이 사람들은 이미 죽었고 지금 이 배의 행렬은 이제 저승을 가기 위한 행렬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괴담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신의 딸이 인간의 아이를 좋아하게 되고 쓰나미를 일으켜 섬 하나를 수장시키고 이승과 저승을 연결시켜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뤘다, 이런 해석을 하게 됩니다. 여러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괴담이죠, 어떻게 보면.
네, 아무튼 오늘 사청괴담 여기까지. 다음 괴담 뭘로 할지 댓글에 적어주시면 한번 고려해보는 걸로.
아유, 좋죠.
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토요일 오후 여덟 시를 책임졌던
사청괴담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